허기. 인간이라는 것을 자각할 때가 있다. 하나는 나의 껍데기 위 내 혈흔을 볼 때, 또 다른 하나는 배가 고플 때. 허파와 콧구멍으로 삶을 살고, 그리고 곧 그 죽음의 갈림길을 안내하는 작은 신호가 손끝의 미사, 미세혈관처럼 존재를 감추고 있다. 나의 육신의 모든 신경이 배때지로 갈 때, 그리고 나라고 정의된 세포덩어리가 갈라진 틈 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새하얀 소금 사막 위 고개를 쳐박고 살갗을 파먹는 광기 어린 홍학대를 목도할 때, 난 인간임을 자각한다. 그렇게도 많이 먹었건만 어제 먹은 한상 차림을 그리워하며 가증스럽게 움켜잡는 배때지. 배꼽 깊숙한 곳부터 목구멍까지 뻥 뚫린 도로의 재정비 사업을 재촉할 때 난 인간임을 느낀다.
음,
아멘.
와.
음,
내 지인 중에 한 분이 그 화장을 화장이라는 게 없을 때, 어, 템이 너무 좋아. 화장이라는 게 없을 때 다 묘를 썼잖니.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하관하고 막 이렇게 하고 항상 그, 어, 그 묘지에는 식당이 없지. 그래가지고 식당 메뉴가 딱 원 메뉴야. 단일 메뉴. 뭔지 알아?
뭐야?
육개장. 어느 장례식을 가나 다 육개장이었어.
음,
그래가지고 아우 이게 목에 넘어갈까? 아버지가 가셨는데 존나 맛있대.
어,
아,
자기가 먹어준 육개 먹 먹어 아, 저희가 세상에 살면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더래.
음,
방금 전에 하늘이 무너진 아버님을 땅에다 묻고 왔는데.
음,
아 약간 그래서 허기 그것도 약간 토했어 내가 지금.
음.
음.
음,
음,
어, 그리고 이렇게 읊으시는 게 저는 약간 성우 같았어.
음, 음.
맞아요.
음. 성우는